로봇 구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공관절, 액추에이터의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기업입니다. AI 로봇에게 물건 옮기는 동작을 학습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된 로봇은 정해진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유동적 환경 속에서 다양한 물체를 옮길 수 있습니다. 현대차가 인수한 미국 기업의 부품 운반 로봇을 보면 상자 뚜껑을 닫자 다시 열고 부품을 떨어뜨리자 알아서 주워 담습니다.
제일 먼저 적용될 분야로서는 제조 현장이라든지 그다음에 물류센터와 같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수작업이 많이 이루어지는 형태의 공간에서 특히나 더 역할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죠. 로보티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LG그룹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로보티즈, 특히 대부분의 매출이 액추에이터 공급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국내 액추에이터 경쟁력 1위의 기업입니다. 이런 로보티즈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hysical AI에서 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각광을 받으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로보티즈 내용 잠시 확인해 보면은 로보티즈는 AI 로봇 제어 소프트웨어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또한 잭슨토루, 즉 엔비디아와 연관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하는데요. 아직까지 엔비디아와의 구체적인 협업 스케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우리가 하반기 중심에 두어야 될 로보티즈 관련 뉴스는 음식 배달 시장 규모가 8에서 10조 원 정도 되는 배달 시장 선점을 위해서 로보티즈가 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로보티즈는 특히 개미 1, 개미 제로의 로보티즈 제품들을 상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음식 배달 시장 선점을 하기 위해서 개미 1의 지금 보이는 모습의 로봇이 앞으로 흔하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됐고요. 특히 국내 액추에이터 1위 경쟁력을 가지면서 미국의 테슬라 그리고 중국의 유니트리 납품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확대에 따라서 성장 모멘텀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까 이야기했던 엔비디아의 내용이 발표되면은 로보티즈는 지금서부터 더 퀀텀 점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말을 맞이해서 로보티즈 영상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다음 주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로보티즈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루카스가 당일 급등 확률이 높은 검색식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검색식이 루카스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입니다. 오늘 금요일 현재 시간 10시 54분을 가리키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검색을 통해서 한 종목이 검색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단 한 종목, 검색식에 잡힌 종목 대한광통신인데요. 어떻게 됐는지 주가 움직임 확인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플러스 2%로 시작된 주가 23%까지 상승을 했고 현재 19% 상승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루카스의 조건 검색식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 검색식 공유 받으실 방법 어렵지 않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루카스 전문가 영상에 댓글로 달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댓글 들어오셔가지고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딱 5초 체크하시면은 월요일서부터 루카스의 검색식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또한 문자 발송을 통해서도 가능한데요. 010-5965-3777로 전화 주시면서 숫자 1 또는 검색기라고 문자 주시면은 동일한 혜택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주말을 맞이해서 이번 혜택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댓글에 달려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로보티즈의 주가 차트입니다. 현재 로보티즈 금요일 10% 이상 상승을 하면서 84,000원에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250 신고가 96,000원에 12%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시가총액 1조 1,000억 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기관과 외국인의 특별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지만은 외부 이슈에 대해서 끼가 있는 종목인 만큼 급등하는 모습이 여러 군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5월달이죠. 이 부분은 중국의 유니트리와의 협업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새 정부 들어서면서 LG그룹 계열사의 수장들이 정부에 입각을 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로보티즈가 회자되면서 상한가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로보티즈는 빅테크 기업에 관련된 뉴스가 나올 때마다 급등을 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로보티즈가 정말로 대장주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고점 대비 12%에 불과하는 조정을 보이면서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 로보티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우리가 가장 많이 비교하는 회사죠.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재 시총 얼마입니까? 5조 1,000억 원입니다. 그동안 로보티즈보다 더 상승했었던 SK그룹의 유일로보틱스가 현재 7천억 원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로보티즈의 주가 상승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교되었을 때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루카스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저는 엔비디아하고의 조만간 공급 계약 소식이 들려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 주가는 퀀텀 점프해서 15만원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여건 갖추고 있다. 또한 수급적으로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서 펀드 설정될 때마다 로봇 관련된 펀드에 항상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가 계속해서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계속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로보티즈다. 로봇 전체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3분기 지나면서 로봇주 다시 한번 큰 시세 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고 있기 때문에 로보티즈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현 구간에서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큰 수익 얻고자 하신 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아직까지 루카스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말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클릭하시면 딱 3초 체크 이후에 월요일서부터 로보티즈 루카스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 잡으실 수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입장 신청하시면은 월요일서부터 생각지도 못한 수익 다음 주에 크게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또한 밑에 있는 전화번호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010-5965-3777로 전화 주시면서 문자 발송 해주시면서 숫자 1 또는 로봇 보내주시면은 동일한 혜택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검색기 그리고 종목 분석 그리고 승부주 이렇게 3종 세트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 주말에 마련해 놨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좀 더 로보티즈 차트적으로 이야기 드리면은 계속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2000 다시 할게요. 250일 신고가를 넘어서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즉 10만원 이상에서의 매수세를 외국인과 기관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루카스가 얘기한 대로 15만원까지 순식간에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2025년도 하반기 로보티즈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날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은 이러한 큰 수익 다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가 장중에도 어떻게 해드리고 있죠? 장중에도 텔레그램을 통해서 간단하게 관심주 그리고 오늘같이 로보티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8월 말 9월 계속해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대장주인 로보티즈 여러분들 꼭 핵심적으로 가져가시면서 대박 수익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너무나 많은 큰 호재들이 줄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로보티즈 루카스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끝으로 스킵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7배 이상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승부주 다시 한번 주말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으니까 이 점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주말 영상, 루카스 영상 하나로도 여러분들이 큰 도움 되셨으리라 확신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도 하반기 루카스가 공개하는 대폭등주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승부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경구용 비만치료제 인벤티지 랩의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1차적인 상승 이후에 상승폭을 다 하락시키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이후 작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오랜 시간 1년 넘게 박스권 형성한 이후 폭등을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하락 후 7배 이상의 상승을 보이는 패턴, 즉 어떤 패턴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냐면 폭락의 역사가 있고 그 이후 긴 조정의 역사, 그리고 시대와 맞아서 폭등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이런 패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거기에 딱 맞는 종목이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인벤티지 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다음 종목 인공지능의 대표 종목이죠. 셀바스 AI라는 종목입니다. 이 셀바스 AI라는 종목도 어떻습니까? 앞에 보셨던 인벤티지 랩처럼 1차 조그만 상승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하락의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루카스가 얘기했던 조정의 역사, 그리고 나서 시대와 맞으면서 AI의 2025년 상승과 더불어 몇 배? 7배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에 이야기했던 인벤티지 랩과 셀바스 AI는 1차 상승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과 조정, 그리고 시대를 만나서 폭등을 하는 모습의 패턴을 보이는 종목이었는데요. 이와 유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오늘 보여드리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루카스가 얘기했던 폭락의 역사가 있고 이후에 조정의 역사, 그리고 나서 잠시 흔든 이후에 어떻게 된다? 폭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 이 종목 오늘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오픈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루카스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큰 혜택 드렸죠? 검색기 그리고 정보방 단독 오픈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승부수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5965-3770 또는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에게 고정 링크 걸어놨으니까 딱 5초 체크 이후에 주말 맞이해서 입장 신청하시면은 루카스가 모든 혜택 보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신다면은 2025년도 하반기 대박 수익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해요. 루카스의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까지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주말 맞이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